EV6 롱 레인지 어스 등급의 차량이고, 실제적으로 지금 이십이 년 사월에 주행거리 삼만 구천, 삼 년 타셨는데 삼만 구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죠. 전기차는 주로 이제 주행거리가 연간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이 타시는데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짧습니다. 근데 무사고 차량은 아닌 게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상태면 충분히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을 만한 차량인 것 같고, 왜냐, 전기차는 구매하시면 취득세가 백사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실 건데 어찌됐건 나라에서 세금을 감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신차가 기준으로 보신다고 하면 취득세가 적게 나오기 때문에, 어, 뭐라는 거야, 죄송해요. 신차가가 아니라 차량 구입가 기준으로 보시면 취득세가 적게 나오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백사십만 원 좀, 백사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 등급 아니고요. 가장 등급, 낮은 에어 등급 아니고 어스 등급이라서 엘이디 라이트도 사 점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좀 더 고급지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휠도 좀 더 큰 게 들어가고 내장재 시트라든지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로 이어져 있고, 두 개가 한꺼번에 이어져 있진 않지만 그래도 느낌 자체가 이렇게 많이 커브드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칠십삼 퍼센트 충전이 돼 있는데 삼백사십칠 킬로미터 주행, 이게 에어컨을 튼 상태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끄게 되면 당연히 올라갑니다. 삼백칠십구, 삼백칠십구를 가정을 하면 계산을 한번 때려보죠. 삼백칠십구에 칠십삼, 그러면 사백육십이 킬로미터 정도? 에어든 어스든 전동 트렁크 있잖아요, 그죠?
있죠.
전동 트렁크는 기본으로 넣어준 센스도 있고, 전동 트렁크에 뭐 요 차량은 앞좌석, 운전석 열, 그 열선 통풍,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빼고는 열선 통풍 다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은 깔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around view 있으면 좋은 옵션이죠. 근데 around view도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ambient도 있죠.
Ambient 있잖아요.
노란색으로 쭉. 에어는 없으세요?
없어요.
아니, 괜찮아요. 제 차도 없어요.